건축 사이트 작업에 대한 질문이 있어서 답변으로 만드는 영상입니다. 빈번하게 받았던 질문이기도 한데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고 고민해 봤습니다. 등고선을 가지고 지형을 만들었을 경우에 불규칙한 사이트 경계가 있다면 이 경계 같은 경우는 기울어져 있을 거예요. 정확하게 평면에 놓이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혹은 다른 형태일 수도 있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텐데 이럴 경우에 지형하고 경계하고 서로 레벨 차이가 있죠. 그런 부분에 주변 지형이 경계 부분하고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는데 한 번에 되는 건 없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연결을 되게 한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부드럽게 조절하는 거는 어차피 손을 조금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Tyflow가 가지고 있는 Conform modifier를 사용할 것 같아요. 이걸 사용하면 좀 더 빨리 원하는 형태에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거의 근접하게 작업을 할 수 있고, 더 정확하게 작업하기 위해서는 또 수정을 조금 해야 되지만 접근하기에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걸 잘 활용해서 응용해 보시면 그래도 삽질은 조금이라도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지형이 있죠. 경계에 맞게 작업을 해야 되니까 Creative 패널에서 Compound Object에 있는 Shape Merge로 경계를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러면 경계 모양이 이렇게 투영이 되죠. 이때 점들이 선택되게끔 옵션 체크해 준 다음에 Editable Poly로 converting 합니다. 그럼 이렇게 점이 선택되는데 polygon도 선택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점을 한번 정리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Vertex Cleaner 같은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직선 엣지에 있는 점들을 모두 정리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정리하면 훨씬 더 작업하기가 편하겠죠. Polygon에 가면 polygon은 그대로 선택되어 있으니까 이 영역에 해당하는 점들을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vertex 아이콘을 클릭해서 선택해 줍니다. 선택이 된 상태를 이제 내려앉힐 거기 때문에 선택만 해두고, 경계 물체가 있죠. 이 경계 물체에 내려앉힐 건데 경계 물체를 3D 물체로 Edit Poly를 얹어서 3D 물체를 만듭니다. 그러면 지형이 경계하고 이렇게 겹쳐져 있잖아요. 지형을 임의로 여러분 장면 스케일에 맞게 올려줍니다. 저는 500으로 올릴게요. 그러면 지형이 보이지 않죠? Boundary에 해당하는 면이 보이지 않게 되면 다음 단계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무료 버전 Tyflow를 설치한 다음에 Modify 패널에서는 Tyconform을 지형 물체에 적용해 줍니다. 그리고 pick 명령으로 3D 물체로 만들어 놓은 boundary 물체를 선택해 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이상한 형태가 되는데 여기서 선택된 점만 경계 영역 물체에 내려앉히면 되니까 Use Vertex Selection을 체크해 줍니다. 그럼 선택된 점만 내려앉게 돼요. 그리고 정확하게 내려앉았는지 일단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가운데가 이렇게 이상하게 지더라도 상관은 없지만 아래쪽에 보면 Surface 부분에 Face Hybrid가 체크되어 있는데 그냥 Face를 선택하면 깨끗해집니다. 이렇게 보면 경계에 딱 맞게 내려앉은 것처럼 보이죠?
경계가 살짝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Editable Poly로 converting 합니다. 그리고 vertex에 가게 되면 내려앉은 점들이 다 보이게 되잖아요. Control I를 해서 이 전체 지형이 500만큼 올라가 있기 때문에 내려앉은 거 말고 나머지를 다시 원래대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지형에 딱 맞게 바뀌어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죠. Top에서 보면 이렇게 확인해 보면 지형에 딱 맞게 내려앉은 것 같은데 모서리 부분이 살짝 어긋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스냅으로 이 끝부분에 해당하는 점, 이것만 이동시켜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에 해당하는 점과 점 사이에 지금 기울어져 있는 엣지가 있죠. 이 엣지를 선택한 다음에 스크립트 중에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선택된 점 혹은 선택된 엣지를 첫 점과 끝점만 선택해주면 자동으로 직선으로 만들어주는 스크립트가 있습니다. 그 스크립트에 단축키를 걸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hotkey editor에서 Strength Edge에 이렇게 단축키를 지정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단축키를 지정했으니까 그 단축키를 실행한 다음에 스냅을 걸어서 이렇게 직선을 만들어줍니다. 그럼 좀 더 깨끗해졌죠? 이쪽도 점을 이렇게 모서리에 이동시킨 다음에 해당하는 엣지를 선택하고 스크립트로 첫 점과 끝점으로 이렇게 직선을 만들어주면 깨끗하게 모서리가 다 맞는 상태가 됩니다. 좀 번거롭지만 그래도 여러 개의 점을 이동시키는 것보다는 굉장히 빨리 작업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렬이 다 됐다면 polygon에 가서 이 안쪽 polygon은 그대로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이 polygon을 삭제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만들려고 했던 이 경계가 딱 맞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작업할 수도 있고, 그리고 모서리 같은 경우는 좀 부드럽지 못하다면 이런 부분은 작업자가 조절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모서리 모서리 부분에 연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연결해서 깨끗하게 하셔야겠고, 특히 이렇게 급격하게 바뀌는 부분 같은 경우는 모서리 연결을 깨끗하게 해서 면이 깨지지 않도록 조절을 하셔야겠죠. 이런 식이 되겠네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그리고 위쪽에서 내려오는 이런 뭐 지형하고 사이트 경계하고 연결되는 부분, 이렇게 떠 있는 부분 잘 체크하신 다음에 모서리만 맞춰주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시면 그래도 뭐 1시간 투자할 거 한 10분, 20분 이 안에 이 정도 시간에 할 수 있으면 정말 행복한 거니까 스트레스를 좀 줄여주겠죠. 제가 고민을 많이 해보다가 이런 방법을 할 수 있겠다 하고 해봤는데 조금 부족한 느낌은 있지만 아직까지 제 생각에는 그래도 빠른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질문하셨던 분에게 도움 되셨길 바라고, 비슷한 내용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또 이런 과정으로 삽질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여유가 생기면 좋겠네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도 생각을 해보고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강의로 만들어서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스트레스 없이 재밌게 맥스 작업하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맥스 내용으로 만나요.